폭염 속 식중독 비상, 김밥집 백삼십 명, 학교급식 칠십삼 명 집단 발병했대. 예년보다 이른 더위로 전국 곳곳에 역대급 폭염이 이어지면서 식중독 감염 우려가 커지고 있어. 실제 올해 식중독 환자 수는 이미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세 배에 육박했대. 전문가들은 올여름 기온이 평년보다 높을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개인 차원의 예방활동과 지자체 위생점검 등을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했어. 십삼 일 서울 서초구 등에 따르면 방배동의 한 김밥집에서 식사를 한 백삼십여 명이 구 일부터 고열과 복통 등 집단 식중독 증상을 보여 보건당국이 조사에 착수했대. 당국은 역학조사 결과에 따라 영업정지 등 행정처분을 검토할 방침이고 해당 김밥집은 현재 폐업한다는 안내문을 붙여놓은 것으로 알려졌어. 광주 북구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최근 급식을 먹은 학생과 교사 총 사십삼 명이 식중독 의심 증세를 보였으며 이 중 세 명은 입원 치료를 받았대. 인천 부평구의 한 고등학교에서도 이달 이 일 삼십여 명이 식중독 증상을 호소했고 울산과 경남 양산시의 기업 여덟 곳에서도 집단 식중독 의심 증상이 발생해 보건당국이 역학조사에 나섰다는데 여름철 식중독 진짜 조심해야겠는데?
다 구독해주세요. 얼레.